제가 배낭을 잘 안 매는데 너무 예뻐서 <laughs> 하나 샀습니다. 잘 매보도록 할게요. 제가 배낭을 맬 일은 별로 없긴 한데 그냥 보부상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사고 싶더라고요. 계속 눈에 아른거리고. 그리고 생일 쿠폰이 있었는데 그게 딱 이번 그 유효기간이 하루 남아서 아 이거 안 쓸 수가 없다, 사야겠다 하고 <laughs> 샀습니다. 얘가 막 사진으로 보니까 진짜 크고 예쁘더라고요. 남자분들이 많이 매시기도 하고 어, 이렇게 보시면 더스트백이 오는데 여기 앤더슨벨이라고 적혀있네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잘 보라던데? 뭐 이렇게 새거 안 주는 경우도 있다 해가지고 바닥도 깨끗하고 어, 후기를 좀 많이 봤는데 요, 요 부분이 많이 뻑뻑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. 뻑뻑하긴 하네. 좀 무겁고 일단 이, 얘 자체가 좀 무거워요. 이, 이게, 이게 무겁다. 다른 거는 그닥 안 무거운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무겁네. 그리고 배낭이 진짜 무진장 크네요. 이 앞에 이런 조그만한 똑딱이 포켓이 있는데 한번 다 열어볼게요. 핸드폰 넣으라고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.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넣어보지 못할 것 같은데 핸드폰 딱 들어갈 것 같은 크기? 고 똑딱이가 잘 안 잠기네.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포켓이 있거든요. 이렇게 엄청 커다란 느낌의 포켓이 있습니다. 여기에 뭐 화장품 같은 거나 그런 거 넣으면 될 것 같고, 양옆에도 이렇게 포켓 같은 게 있는데 이게 포켓이 많네요. 여기는 열기가 좀 복잡할 것 같아요. 지퍼로 되어 있긴 한데 여기 이런 끈들이 달려 있어서 음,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. 뭐, 뭘 넣고 뺐다 하는 게 수월하진 않을 것 같고, 여기도 있거든요. 여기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가방 내부도 엄청 커요. 어, 노트북, 아이패드 무조건 다 들어가고 배낭 느낌으로 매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긴 이렇게 조여서 아까 그 무거운 요거를 찰캉 하고 닫으면 됩니다. 원가는 이십오만 팔천 원이고요. 저는 이만 원 쿠폰 매겨가지고 이십삼만 원에 구매했어요. 옆에 이렇게 벨트가 두 개가 있는데 또 이렇게 또 그냥 매볼게요. 엄청 가볍고 그렇진 않거든요. 그렇다고 막 엄청 무겁다 이런 것도 아니라서 제가 이렇게 바짝 매지는 않아가지고 뭔가 <laughs> 이거를 메고 뭔가 교복 입고 롯데월드나 가야 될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긴 한데 뭐 여행 갈 때나 간단하게 뭐 제주도나 이런 데 갈 때 메고 다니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해외에서 시킨 바지가 하나 있는데 그 바지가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그 윈터님이 릴스에서 입었던 옷인데 그 릴스 보고 진짜 너무 예뻐서 샀거든요. 짠! 콱스라는 브랜드고 해외 배송이라 좀 오래 걸린다고 했는데 나름 엄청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여기가 이게 남녀 공용으로 입는 옷이더라고요. 저는 제일 작은 S 사이즈로 샀고 S 사이즈도 사실 좀 커 보이는데 이 고무줄 옷이라서 좀 걸쳐서 입는 옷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엄청 와이드한 핏이고 여기 이렇게 줄이 있거든요. 이것도 예쁘고 뭔가 컬러도 예쁘고 여기 이렇게 무릎 쪽에 이렇게 핀턱 주름이 잡혀있는데 이 부분도 예뻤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와이드로 입어도 되고 조여서 조거 팬츠로도 입어도 되더라고요. 저는 조여서는 안 입을 것 같은데 끌리면 아마 그렇게 입어야 되지 않을까. 한번 입어보고 핏을 보여드릴게요. 가격은 가격이 안 적혀있네.
저는 한 십삼만 원대에 구매한 것 같거든요. 핏이 진짜 예쁘기를 바라면서 산 옷이라서 예뻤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예쁜데 <laughs> 큰일이 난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도 큰 건 알고 있었거든요. 남녀 공용이다 보니까. 근데 제가 작은 키가 아닌데 <laughs> 이거 그 조여서 안 입으면 안 될 것 같은, 원래 이 핀턱이 그 무릎에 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무릎에 <laughs> 올라면 제가 이걸 거의 갈비뼈까지 올려서 입어야 무릎에 오거든요. 원래는 여기에 있어야 지금 핏이 맞는 건데 지금 이게 마, 이게 맞나? 근데 물론 제가 바닥을 끌고 다니는 핏을 좋아하는데 <laughs> 이렇게까지, 이렇게까지 클 줄은 몰랐거든요. 요거는 좀 핏을 잘 잡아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윈터님도 그냥 저거로 입으셨던 것 같거든요. 그냥 조여서 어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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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화? 어떡해요 이거? 큰일 났네.